슝, 슝. 안녕 얘들아, 나 문어야. 내 머리 엄청 크지? 슝, 슝, 우, 우. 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멋쟁이 문어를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유, 후, 슝. 색종이 빨간색 한 장과 문어 눈과 이렇게 문어 얼굴을 데코해줄 색종이 흰색과 빨강 조금, 풀, 가위, 검정펜 준비해주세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십자 모양으로 표시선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로 자, 이렇게 표시선이 생겼어요. 다시 한번 뒤집어 볼까요? 슝, 뿅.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X자 표시선을 만들어 줄게요. 자, 펼쳐서 반대로 한 번 더. 짠! 자, 이제 이렇게 한번 세워보세요. 여기 가운데 부분 뾰족하죠? 우리 같이 한번 눌러줄까요? 셋 하면 함께 눌러요. 하나, 둘, 셋. 뿅! 자, 내면이 쏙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숭숭 넣고 작은 미니 사각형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한번 손으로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벌어지는 부분을 위쪽을 향하게 두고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 접기 해줄게요. 왼쪽도 이렇게 모아 접기. 자, 이번엔 뒤로 한번 돌려볼까요? 슝, 뿅. 자, 뒤쪽에도 앞쪽과 같이 모아 접어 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자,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친구들을 펼쳐서 여기 끝부분 끝나는 부분까지 쭉쭉쭉쭉 올려줘요. 끝나는 부분까지 쭉쭉쭉쭉 올려주고 그대로 안쪽으로 펼쳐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표시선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한번 접어주고 뒤쪽, 뒤쪽에도 펼쳐서 첫 번째 장만 잡고 대각선 끝나는 부분까지 쭉쭉쭉쭉 끝까지 펼쳐서 표시선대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번 다듬어주고 여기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 많죠? 자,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이 위쪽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한번 접어줘요. 그리고 짠 닫고 뒤쪽, 뒤쪽도 열어서 가운데까지 반으로 접어주세요. 아주 쉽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안쪽 오른쪽 이 친구도 여기 지금 옆쪽 라인하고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쏙 넣어줘요. 자, 그리고 이 친구를 한번 잡아주세요. 여기 넣었던 친구를 이렇게 잡고 옆으로 살짝 뺍니다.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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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나왔어요. 나왔죠? 꾹 누르세요. 꾹 눌렀습니다. 오, 문어다리 완성! 자, 이제 왼쪽도 살짝 펴서 얘도 여기 같은 부분까지만 접어주시고요. 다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뾰족한 부분을 한번 잡고 안쪽, 안쪽 다리를 살짝 잡아요. 이렇게 잡았죠? 잡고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빼줍니다. 자, 눌러주세요. 짠! 이렇게 문어 다리가 나왔어요. 자, 이제 문어 머리가 너무 좀 뾰족해요. 이 부분은 이렇게 뒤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 어디까지 가냐? 이 가운데 선을 조금 넘으셔도 돼요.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넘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시 펼쳐서, 자, 이제 이 가운데 부분 다 펼치지 말고 가운데만 살짝 한번 이렇게 열어볼게요. 슝슝슝. 자, 이렇게 해서 이 위쪽이 평평해지도록 만든 다음 우리가 아까 접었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안에 지금 손가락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도 옆쪽도 네모나게 이 표시선만 진하게 접어줘요. 자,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문어 다리가 있죠? 양쪽에 문어 다리가 얘를 안으로 쏙쏙쏙쏙 넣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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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서 안으로 쏙쏙쏙쏙 계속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짠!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문어가 완성되었네요. 음, 근데 뭔가 밋밋하죠? 네, 눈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자, 검정 펜을 꺼내서 자, 그냥 문어 눈을 한번 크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크게. 얘는 좀 너무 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두 개 크기가 비슷해야 돼요. 여기서 가장 어려운 건 바로 이겁니다. 눈 그리기. 비슷한 크기의 동그라미를 두 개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으로 채워줄 거예요. 안에 동그라미 작은 거 하나 남겨두고, 문어 눈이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조금 이렇게 그리면서 수정해 주세요. 자, 우리가 오릴 때 조금만 오리면 되겠죠? 여기도 이쪽도 작은 동그라미를 두고 이렇게 눈을 그렸어요. 살짝 말려주고, 자, 뒷부분에는 동그랗게 문어를 한번 꾸며줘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위로 한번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고, 자, 문어의 입부분도 짠! 귀엽죠? 이제 풀로 한번 붙여져 줄, 붙여볼게요. 이쪽에다가 이번엔 이쪽을 쳐다볼 거예요. 슝. 오, 눈이 엄청 크네요. 왕눈이다, 왕눈이. 오, 안녕. 이렇게 뿅. 완전 귀엽네요. 와, 이렇게 해서 문어가 완성. 슝, 슝. 여러분 안녕. <laughs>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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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귀여운 문어 만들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모두 완성하셨나요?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집에서 아이들과 간단하게 문어 만들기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